에휴, 동네 땅 다 꺼지겠네. 계란은 면이 다 익어갈 때 넣어야 제맛인데. <laughs> 인생을 잘 모르시네.
아니, 이거 보세요. 내가 라면에 계란을 언제 넣든 말든 갑자기 널 언제 봤다고 인생까지 운운하시고. 어?
이거 필요하면 가져가요.
저 아세요?
아니, 모르는데. 예, 눈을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야? 지금 죽을 뻔한 거 알아요? 치즈파요 아니면 김치파요?
네?
라면에 치즈냐고요? 아니면 김치냐고요?
라면에는 당연히 김치.
오케이, 그럼 김치콜.
뭐요, 어쩌라고요?
아, 참 답답한 사람이구만. 모르는 사람한테 신세 안 진다면서요, 그쵸? 근데 그날 신세 졌죠, 그쵸?
근데요.
그거 갚으라고 김치 하나. 기왕이면 볶은 걸로, 오케이? 아, 햄 치즈 볶음밥도 하나, 전자레인지 3분.
햄 치즈 볶음밥 하나, 볶음 김치 하나. 됐죠?
용케 알아들으셨네.